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떡참의 쫄라 떡볶이. 저는 세 가지 맛 중에 제일 매운맛으로 부탁드렸어요. 매콤한 떡볶이에 떡만 아니라 쫄면이랑 라면사리까지 들어있는 사리 폭탄 떡볶이입니다. 저는 이 떡볶이에 이 면사리 들어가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. 쫄면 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치킨, 순살 닭다리살 치킨입니다. 이거는 크런키 대빵징어. 진짜 대빵 커요. 겉에 이렇게 크런치한 튀김이 있고요. 말 그대로 진짜 크런치 대빵 오징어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떡볶이 찍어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리는 바삭 공갈만두. 면 불기 전에 얼른 먹어볼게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콜라. 계란 먼저. 쫄면 여기. 와. 달달하니 떡볶이 정석의 맛. 매콤해요. 단짠단짠. 어묵도 있어요. 아, 좀 매운데.
깔만두. 대빵징어. 완전 길어. 음. 이거 맛있다. 면이 졸라 많다.
음. 면이 계속 나와. 이건 진짜 쟁여두고 싶다.
맥주 준비할걸.
배부르다. 한 입 먹고 마무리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떡참에 쫄라떡볶이, 치킨, 크런치 대빵 오징어까지 먹어보았는데요. 오랜만에 분식 먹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 가끔 이렇게 분식이 주기적으로 땡긴다고요. 달달하니 추억을 연상시키는 그런 맛이랄까? 그리고 크런치 대빵 오징어, 이거 완전 제 스타일. 이것 때문에 떡볶이 시켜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겉에 시리오리 묻은 엄청 바삭하고 안에 오징어는 통통하고 엄청 부드러웠어요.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는 야식으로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